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대상자 등록 신청을 한 결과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요건 비해당 결정 처분을 받은 사안에서 행정처분에 대해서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는 수단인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중에서 행정심판을 청구한 결과 구제를 받은 언론보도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끝부분에는 관련된 영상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제목을 보시면 휴가 중 선임병 폭행에 사망한 군인 26년 만에 보훈 대상자 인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휴가 기간 선임병한테 폭행당한 뒤 이동 중 사고로 사망한 군인이 보훈보상 대상자에 해당한다는 행정심판 결정이 사망사고 26년 만에 나왔다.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1999년 사망한 의무복무자 A씨에 대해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을 거부한 관할보훈지청의 처분을 취소했다고 29일 밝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심판 청구 사건이기 때문에 그 관할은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입니다. 왜냐하면 각 시도의 행정심판위원회 등이 있지만 여기서는 처분청이 이 A씨가 사망을 했기 때문에 A씨의 유족이 신청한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 신청을 접수한 주소지 관할 보훈지청에서 접수를 하면 그 상급기관인 국가보훈부에서 국가보훈심사위원회에서 심사를 거쳐가지고 관할 보훈지청 또는 관할 보훈청이 처분을 합니다. 이러한 이 보훈청은 지자체가 아닌 국가기관이기 때문에 그 시도행정심판위원회가 아니라 국민권익위원회 소속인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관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최종적인 심리결정, 재결의 방식이란, 재결이라고 하는 형식을 통해서 최종적인 종국적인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예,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행정심판위원회에 따르면 A씨는 1999년 5월 휴가를 나와 만난 선임병 분대장으로부터 폭행당한 뒤 그와 이동하던 중 함께 한강에 입수했다가 익사사고를 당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A씨는 군 복무 기간 중에 휴가를 나왔습니다. 휴가를 나와서 누구를 만났느냐? 선임병이면서 분대장을 만났는데 그 분대장으로부터 폭행을 당하고 나서 같이 한강으로 이동을 했고 거기에서 입수했다가 익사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A씨의 부친은 사고로부터 약 21년이 지난 2020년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 진상규명을 요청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민원인 것이죠. 그래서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 진상규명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방부 전공사상심사위원회는 A씨의 죽음이 공무와 인과관계가 있다고 판단해 A씨가 사망한 것이 공무, 공적인 업무와 인과관계가 있다. 인과관계가 있다. 공무로 인하여, 군 복무로 인하여 사망에 이르렀다라고 판단해가지고 지난해 순직 사명으로 결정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순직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와는 직접적 관련이 없는 직무 수행 중에 사망한 경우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직접적 관련이 없는 직무 수행인 것이지 직무를 수행하던 중에 사망한 경우에는 해당이 됩니다. 직접적 관련이 없다. 무엇과 직접적 관련이 없나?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것이지만은 직무 수행을 하던 중에 사망을 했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국방부 전공사상심사위원회에서 그렇게 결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뜻은 각 군 본부에 있는 보통 전공사상심사위원회, 여기에서는 순직으로 인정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보통 전공사상심사위원회에서 순직으로 인정이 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이제 불복해서 국방부 전공사상 중앙전공사상심사위원회에 심사 청구를 한 결과, 일종의 재심입니다. 심사 청구를 한 결과 여기에서도 순직 사명으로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순직으로 인정이 되지 않았었는데, 그래서 각 군 본부에 있는 보통 전공사상심사위원회에 대한 불복 구제 수단은 재심 청구를 하는 것입니다. 심사 청구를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국방부에 있는 중앙전공사상심사위원회. 이에 대한 실익은 특히 근간에 의무조사, 의무심사를 거쳐서 이제 의병 전역을 하게 되는 것과 관련해서 장애보상금 등과도 관련성이 깊습니다. 왜냐하면 비전공사상, 비전공상, 비공상 이렇게 보통 전공 사상심사위원회에서 결정을 받았을 때 이에 대해서 재심, 심사 청구를 해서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는 기관이 이제 국방부에 있는 중앙전공사상심사위원회이기 때문에 관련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후 A씨의 부친은 같은 해 관할 보훈지청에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 신청을 했지만 당국은 A씨가 휴가 기간 개인적인 일로 발생한 사건에 의해 사망했다는 이유로 이를 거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청주의입니다. 그래서 A씨의 부친은 A씨가 국가유공자나 보훈보상 대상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등록을 해달라고 신청을 합니다. 누가 어디에 신청하느냐? 주소지 관할 보훈청, 보훈지청에다가 신청을 했지만 뭐라고 심사 결과 뭐라고 했냐면 그 A씨가 휴가 기간에 군 부대를 이제 이탈한 것이죠. 군 부대에서 나와 있는 것입니다. 군 복무와 단절된 상태에서 사적인 일로, 개인적인 일로 한강에서 수영을 했기 때문에 개인적인 일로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유 없다라고 해서 이제 거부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A씨의 부친은 이러한 거부 처분에 대해서 불복해서 행정심판을 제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제기한 것이죠. 예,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제기를 한 겁니다. 물론 이 A씨의 부친은 행정심판을 청구하지 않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행정심판을 청구하지 않고 법원에다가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은 행정처분에 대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구제수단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다소의 차이가 있는데 이 행정심판은 일단은 무료입니다. 인지대 송달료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무료로 국가에서 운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법원은 개인이 당사자가 나홀로 소송 본인이 직접 한다고 설사 하더라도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 하더라도 인지대 송달료가 들어간다, 소요가 된다, 무료가 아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1심이 한 번입니다. 단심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구제를 받거나 안 받거나, 구제를 받거나 안 받거나 한 번이고, 이에 대해서 뭐 행정심판 뭐 2심 이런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법원은 3심까지 갑니다. 법원에서 1심, 2심, 3심이 있고 1심에서 만약에 인정을 못하겠다 나는 그렇다고 한다면 원고이든 소송을 제기한 사람이든 소송을 당한 피고이든 항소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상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법원까지 갈 수가 있겠다. 그래서 법원 행정소송은 양 당사자 모두에게 항소 상고권이 인정이 돼서 불복할 수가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행정심판은 가장 핵심적으로 장점인데, 행정심판에서 비록 이것은 단심이지만 행정심판 단계에서 구제가 돼버리면 확정적으로 구제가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상대방이 아, 행정심판 결과에 대해서 인정 못해 행정소송하겠다 이렇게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 입장에서는 행정처분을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행정심판을 청구해서 구제를 받는 것이 가장 유리한 것이죠. 확정적으로 구제를 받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행정심판에서 구제를 받지 못하면 당연히 행정소송을 갈 수가 있는 겁니다. A씨의 부친이 만약에 여기서는 행정심판을 청구한 결과 구제가 된 거지만 구제가 되지 않으면 아, 나 인정 못해. 행정소송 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A씨의 부친이 행정심판을 청구한 결과 A씨의 부친이 구제가 된 것입니다. 이 행정처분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보훈청에서 아, 우리 행정심판 결과 인정 못해. 우리 행정소송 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물론 법률상으로는 이와 같은 행정처분에 대해서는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행정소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법원에다가. 물론 행정소송을 가면 1심, 2심, 3심까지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원고, 피고 양 당사자 모두에게 항소 및 상고권 인정이 되기 때문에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바로 행정소송을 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바로 행정소송을 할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행정심판을 거치게 되면 이와 같은 확정적으로 권리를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굳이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이 행정처분에 따라서는 예를 들어서 도로교통법에 근거한 운전면허 취소 처분이라든지 이러한 경우는 반드시 행정심판을 먼저 거쳐야만 됩니다. 거치지 않고서는 행정소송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공무원이 징계를 받았다. 반드시 특별행정심판이라고 하는 소청심사를 거쳐야만 행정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운전면허 취소 처분이나 공무원의 징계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는 바로 행정소송을 갈 수도 있지만 행정심판을 거쳐서 갈 수도 있겠다. 근데 행정심판을 거쳐서 가게 되면 가장 유리한 것은 확정적으로 권리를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이에 대해 A씨가 분대장의 화해 제의를 거절할 수 없는 상황에 불가피하게 한강으로 이동해 사고로 이루어진 점과 진상규명위원회에서 고인의 사망과 복무 관련성이 인정된다고 본 점 등을 근거로 등록 거부가 위법 부당하다고 결정했다. 결국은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결정을 했습니다. 뭐라고 결정했냐면 군 의문사 군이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서 결정한 내용, 이거는 이제 참고를 한 것이고요. 왜냐하면 이 진상규명위원회에서의 결정이 그대로 구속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위원회 그리고 각 제도의 존립에 근거가 되는 법률적 근거와 제도의 목적 취지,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별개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진상규명위원회에서도 인과관계가 인정이 됐다. 그러니까 복무와 군 복무와 고인의 사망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이 된다라고 진상규명위원회에서도 결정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참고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참고를 했고 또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있어서 이 사망한 A씨가 선임병이면서 분대장이 폭행을 했는데 이 폭행을 받고 나서 분대장이 화해를 제의했다고 하더라도 그 화해 제의에 대해서나 그 화해 안 하겠다 이렇게 거절을 할 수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왜냐하면 군에 대한 특수성이 있고 그리고 폭행을 한 가해자가 선임병인 동시에 분대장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선임병이면서 분대장으로부터 폭행을 당하고 또 그 가해자가 화해 제의를 했다고 해서 선뜻 진심으로 화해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강으로 가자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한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폭행을 당해서 굉장히 위축된 상태에서 분대장이 그러한 화해 제의를 이제 뭐 하면은 이에 응할 수밖에 없었고, 또 한강으로 가자라고 하면 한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만약에 A씨가 의무 복무자가 아니었다라면 화해 제의를 거절할 수도 있는 것이고 한강으로 가자라고 하는 것도 거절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군 특수성과 A씨가 의무 복무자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 이러한 그 제반 사정을 고려할 때 이것은 군 복무와 관련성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만약에 A씨가 휴가 기간 중에 혼자 한강에 가서 수영하다가 과실로 사망을 했다거나 동기들이라든가 또는 동네 친구들과 한강에 가서 수영하다가 사망했다라고 한다면 군 복무와 관련성이 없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다만 A씨에 대한 국가유공자 등록 거부가 부당하다는 주장은 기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보훈보상 대상자에 대해서는 해당이 된다라고 했지만 국가유공자 등록, 국가유공자에 대해서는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봤습니다. 이 국가유공자와 보훈보상 대상자의 차이는 뭐냐면, 국가유공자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수호, 그 다음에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을 하던 중에 사망을 한 경우가 국가유공자입니다. 그런데 이 보훈보상 대상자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입니다. 그러니까 관련성은 있지만 이 관련이라고 하는 것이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다면 국가유공자 요건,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면 보훈보상 대상자 요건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조소영 권익위원회 중앙행정심판위원장은 의무복무 중 안타깝게 사망한 고인에 대해 사망에 이르게 된 전반적인 경위와 과정을 고려해 늦게나마 보훈보상 대상자로 인정했다고 설명했다. 그래서 오늘은 국가유공자에는 해당하지 않지만 보훈보상 대상자로 인정된 행정심판 청구 사건에 대해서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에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